저번 시간에 이어서 옛고가 만드는 글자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라 국자의 약자 형태로 애운이를 써놓고 안에다가 옛고를 쓰고 있죠. 자, 나라 국자에다가 오래고를 붙여서 나라가 오래되면 기틀이 굳건하다. 그래서 그걸 굳을고라고 쓰고 있고, 자, 앞에다가 사람인을 굳을고에다 붙여 쓰고 있죠. 그래서 자, 요 글자는, 자, 원래 의미는 사람이 오래돼서 오래 죽으면 딱딱한 해골을 뜻하던 글자가 지금은 하나하나 세는 숫자 단위로 쓰이게 돼서 낱개, 하나하나를 뜻하는 낱개라고 읽죠. 원래 이 낱개자는 대나무 죽자에다가 써서 대나무를 세던 단위로 쓰이던 글자가 이렇게 변형됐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자, 이 낱개자는 사람인을 붙이나 대나무를 붙이나 같은 낱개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낱개자는 대나무 죽에 쓰인 글자의 속자로 쓰인 글자죠. 자, 낱개 어떻게 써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살꽃자를 보면, 자, 몸시자에다가 오래 꽃자를 쓰고 있죠. 몸이 오래 머물러 있으면 그곳에 사는 것이겠죠. 그래서 살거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글자가, 자, 요 모양은 무슨 모양이냐면, 자, 꼭지적이라고 하기도 하고 뿌리적 또는 밑둥적이라고 읽기도 하는데, 자, 요 글자 모양은, 자, 우의 모양이 임금제 모양이죠. 자, 임금제자의 모양에다가 입구를 쓴 획으로 써서 임금제자가 소리 글자로 들어가긴 했지만 여기서는 임금제 모양이 무슨 모양이냐면 넝쿨 모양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자, 넝쿨에 달린 요 열매 모양을 그렸는데, 자, 넝쿨의 열매가 달리는 열매 꼭지를 꼭지적이라고도 하고, 또 땅속에 열매가 열리는 것은 땅속에 뿌리겠지요? 그래서 뿌리적이라고 읽기도 합니다. 그래서 열매가 열리는 그 꼭지적이나 뿌리적으로 읽으면 되겠죠? 자, 꼭지적으로 읽어서 띨착을 붙이면 열매 꼭지를 따러 갈 때는 알맞게 익은 것으로 딴다. 그래서 알맞다는 뜻으로 맞을적이라고 합니다. 자, 때려서 맞는 게 아니고 이것은 알맞다는 뜻으로 맞을적, 맞다, 옳다, 맞을적이라고 읽습니다.
자, 그 다음 글자는 자, 대적할 적자네요. 자, 여기서는 이제 밑동적 또는 뿌리적으로 읽어서 뿌리, 본거지를 칠복방을 붙였죠. 본거지를 쳐서, 뿌리를 쳐서 원수에 대적한다. 그래서 대적할 적으로 읽기도 하고 명사로 쓰일 때는 원수적으로도 읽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물수변에다가 꼭지적을 썼죠. 자, 꼭지처럼 떨어지는 물방울입니다. 물방울이 떨어질 때는 이렇게 꼭지처럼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걸 물방울적이라고 읽었어요. 자, 손수변에다가 쓰고 있네요. 손수변에다가 꼭지적자를 써서 손으로 열매, 꼭지를 딴다 해서 딸적으로 읽기도 하고, 또 꼭지를 딸 때는 잎을 손으로 들춰내고 딴다 그래서 들춰낼 적으로 읽는데, 우리 실생활 속에서는 흔히 들춰낼 적으로 더 많이 쓰이게 됩니다. 자, 한자 활용을 보면, 자, 견고 그랬네요. 자, 구들견자에 쓰고 있죠. 구들견자에는 신하들이 손을 굳게 잡고 있는 것을 구들견이라고 썼던 글자가, 자, 흙토를 써서, 자, 땅이 단단하게 굳다라고 해서 강조하고 있는 글자죠. 그래서 견고 그러면 구들견, 구들고 아주 단단하고 굳센 것을 견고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개별 그랬네요. 낫개자에다가 다를 별자 또는 떠날 별자로 읽기도 하고 나눌 별이라고 읽기도 하는데, 여기서는 다를 별로 읽으면 되겠죠. 하나하나 다른, 낱낱이 다른, 따로따로를 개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거주 그랬네요. 살것자에다 살주자인데 사람인에다가 주인주를 써서 주인인 사람은 그 집에서 사는 사람이겠죠. 그래서 살주라고 했습니다. 거주 그리면 살것 살주, 사는 것을 거주라고 그랬죠. 거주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알맞을 적에다 쓰면, 자, 여기다가 맡길 임을 쓰면, 자, 맡은 일에 알맞은 것을 적임이라 그러죠. 자, 여기다가 사람자를 쓰면 적임자, 어떤 일이 알맞은 사람을 적임자라 그러죠. 자, 적합 그러면, 자, 합할합자를 쓰면 알맞게 딱 들어맞아서 합쳐지는 것을 적합이라고 그러죠. 알맞게 합쳐지는 것을 적합. 그 다음에 대적 그랬네요. 대할 대자는 보면, 자, 우에는, 자, 무성할 착자에다가, 자, 요 밑에는 입구획을 한일획으로 이렇게 줄여 쓰고 있습니다. 무성한 말로 상대방과 법도에 따라서 대한다, 대할 대자인데, 대적 그리면 맞서는 것을 대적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자, 원수적으로 쓰는 글자가 밑에 나와 있는데 원수적자에다가 군사 군자를 쓰면 원수 군사들이, 원수진 군사들이 적군이겠죠? 그 다음에 수적 그랬어요. 물수자를 앞에 붙여서 물방울이 되겠습니다. 자, 물방울을 수적이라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지적 그랬네요. 들춰낼 적자에다가 앞에 손가락지를 쓰고 있네요. 손가락지자는 가리킬지라고 하기도 하죠. 자, 잘못을 들춰내서 가리키는 것을 지적한다고 그랬죠. 자, 오늘의 사자성어는 중과부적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중자는 무리 중자를 쓰고 있죠. 자, 혈통을 나눈 밑에 사람 세 사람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자, 혈통을 나눈 사람들 무리 중자에다가 과자는 과부과로 만들어진 글자가 지금은 적을 과로 여기에선 쓰였네요. 자, 무리가 적으면 자, 아니 불자죠. 자, 적자는 대적할 적자를 쓰고 있습니다. 자, 대적이 아니 되는 것을 부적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무리가 적으면, 즉 숫자가 적으면 대적이 안 된다는 뜻이죠. 중과부적, 적은 수요로는 대적이 안 되는 것을 중과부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